창고를 팬트리라고 해? 어이씨, 음, 어떤 놈이야. 우리 집에 돌 던진 새끼가. 레버. 음. 어! 이거 병신 새끼야, 이거, 이거.
Let me go.
나랑 놀자는 거지? 뭐야? 피터.
What's going on here?
뭐라고 돼 있는데?
This is a nightmare.
아! 아이, 아이, 몇 번을 기절하는 거야, 씨, 기, 기절 전문가. 하!
개발자, 사형, 판매자, 사형, 구매자, 사형.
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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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부레.
자동의 표정이 구겨진다. 자동이 괴성을 지른다. 자동이 샷건을 쳐서 성남 대지진이 일어난다. 완벽한 개똥 반진이.
씨발, 기절 네 번째!
개발자 사형, 판매자 사형, 구매자 사형, 시청자 사형.
Ugh, this doll is really trying to get rid of me.
이렇게 단기적으로, 단기간에 기절 많이 당하면은 저거 되는 거 아니야? 그, 씨발, 뇌, 뇌 손상 오는 거 아니야? 어, 이렇게 단기적으로 뒤통수 많이 맞아가지고 기절하면은, 내 생각에는 이건 뇌 손상 왔다, 이거.
아...
갈 때까지 갔다, 이제.
시바라 간질 있는 나도 자주 저렇게 많이 기절한 적 없다.
일단, 일단 웃으면서 하자. 어. 아, 내가 그 수준에 맞는, 수준에 맞는 게이머가 되어야겠어. 듀딱다! 음, 다음은 뭐 해야 되지? 열쇠? 열쇠 먹었으니까 열쇠로 열쇠 맞는 군형을 찾자. 군형? 으흐, 군형 좋아. 여긴가? 이 군형 아니네. 응? 다른 군형을 찾자. 응. 이 열쇠가 들어갈 군형은 어디일까?
뭐?